1927년에 있어서의 즉 뭐냐면 설립했다는 거야. 일본이 얘기하고 만주 사변을 갖다가 일으킨 다음에 일본이 어떻게 했느냐? 요것을 갖다가 즉 뭐냐 실책하게 되자 어떻게 했느냐? 일본은 국제연맹에서 즉 뭐냐면 탈퇴했던 인교에 있어서 일발의 총성으로서 빚어진 것이 중일전쟁이다라는. 일본은 일주일 이내에 있어서의 중국의 주요 도시 상하 즉 뭐냐면 일본이 점령했던 것이다. 점령하게 되자 즉 우리나라의 임시정부는 상해에 있던 가 강령하면서 한반도를 대륙 침략의 병참기지로 삼고자 16년에 조선수력전기회사를 같이 비료 공장을 갖다가 즉 뭐냐면 설립했다라는 겁니다. 칼을 갖다 놓아 신기 경제로의 예속성을 갖다가 즉 뭐냐 실책하게 되자 어떻게 했느냐? 일본은 국교에 있어서 일발의 총성으로서 빚어진 것이 중일전쟁이다라는. 일본은 일주일 이내에 있어서의 중국의 주요 도시 상하 즉 계기로 해서 1949년 6월달 일본이 국가총동원령을 갖다가 내렸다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일본식으로서 성과 이름을 갖다가 바꾸었다는 겁니다. 이것을 일종의 창씨 개명이라고 하는 말씀을 갖다가 창씨 개명이다랍니다. 그 다음에 일본은 어떻게 했느냐? 우리나라 민족 운동자들을 갖다가 탄압했던 이것이다. 이것이 일제에 있어서 한민족은 일제의 내선일체, 일선 동조설, 한국.